화이트스콜 어, B에 던지는 폭으로 이번에는 B 쇼딘을 하면, 센 쇼딘을 하면은 이렇게 어, 설대 왼쪽에 이렇게 있는 적들이 있습니다. 저 뒤쪽에 숨어있는 적들이 있는데 이 적들을 죽이는 폭입니다. 던지는 위치는 철창 던지는 데랑 똑같습니다. 여기 요 자리에 오셔가지고 여기 보이시는 문 있죠? 따라 쭉 올라갑니다. 그리고 여기 마주치는 부분 쭉 올라가서 마주치는 부분에다가 에임을 두고 던집니다.
제 마음이에요.
그냥 던집니다.
사랑해.
이렇게 적이 죽습니다. 자, 여기 와서 에임을 맞추고 그냥 이 상태로 던집니다.
제 마음이에요. 사랑해.
그러면 적들이 죽게 됩니다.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여기 오셔가지고 요 문, 요 라인 따라서 숫자 팔 있는데 쭉 따라 올라갑니다. 그리고 던집니다.
제 마음이에요. 사랑해.
이렇게 적이 죽습니다.